아니 아침에 나 여기 왜 나왔지? 나왔는데 소들이 너무 나를 너무 쳐다보는 거야.
좀 부담스러웠겠다.
그래서 약간 왜? 아 너무 귀엽다. 니모들 모임들 같지 않아?
핫차랑 슈크림차.
네.
슈크림.
너무 뜨거워서 저거 했어가지고.
감사합니다.
그 요리 경연대회 준비한다고.
아,
오래돼서.
아, 까고 있었어요?
응.
통으로 해야 돼요.
그러니까 아니 근데 약간 상한 데만.
내가 지금
내가 진짜 잘 나올 것 같아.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. 저까지.